아롱이를 또 오래간만에 봅니다, 이게. 아, 아롱아, 에? 히히. 나한테 오지 말라니까. 응? 자, 한번 만져줄게. 옳지. 아롱이가 배를 깔고, 에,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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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저 손 주세요. 손, 옳지. 손을 주세요. 누워서 손을 주는 게 아니라 엎드려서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 옳지. 우리 아롱이가 장마에 에, 별일이 없었냐? 에? 에, 아롱이가 전번에 영상을 한번 옮겼잖아요. 음, 자, 자, 앉아, 앉아. 자, 자, 할아버지하고 대화 좀 하자. 어, 엎드리세요. 엎드리세요. 엎드려서 우리 할아버지 말을 잘 들으란 말이야. 응? 엎드려요. 옳지. 아이고, 말도 잘 들읍니다. 이게 엎드리라니까 엎드리고. 왼발 주세요. 옳지. 왼발을 줬네요. 자, 오른발 주세요. 왼발 주세요. 아, 오른발을 주라니까. 오른발은 아이고, 누워가지고 이제 반가워서 그런 것 같은데, 우리 저 아롱이가 아주 애기입니다. 애기. 한 저 저 한 오 개월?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게 오 개월 아니면 호빵이 아빠가 생각하기에는 아, 오 개월이나 칠 개월. 그지? 아롱 귀가 하나가 접해졌어. 귀엽게 생겼잖아 이게. 아롱아, 응? 아이고, 너무너무 예쁘다. 오른발, 오른발. 예헤이, 왼발만 주네. 음, 그 정도만 해라. 그래, 잘했어요.